아, 야, 씨.
우린 살아야 되니까 안전벨트를 매고.
브레이크 발 닫고? <laughs> 아, 무서운데 와인딩은. 카메라 저희 치우세요. 얼굴 대빵만 나올 것 같은데?
아, 아, 참고로 양피디 얼굴 작은데 카메라에 지금 근접해 있어서 그렇습니다. 감안해 주세요. 자, 인사!
자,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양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다시 할까요? 미리 많이 물렸네.
아닙니다. 뭐 기타 등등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 기타 등등 아니, 인사해주세요. 지금 하부 보러 가는 길인 거잖아요, 그죠?
아니에요. 와인딩 하러 가는 거예요. 양피디의 와인딩 빠밤.
<laughs> 아, 진짜 미치겠다.
이거 실화야?
제가 또 배운 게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뭘 배웠죠?
어깨 너머로 코너를 돌 때는 브레이크를 밟지 마라.
네. 아, 무슨 스로틀?
이분 스로틀로 다 나가라.
그렇지.
이야,
이야.
<laughs>
탈출 가속은 언제 한다? 코너를 다 직진.
어, 뭐, 직, 돌고 직진 보일 때.
이야.
이야, 뭐야, 다 알아.
맞죠? 처음 시키신다고 리액션들이 아주 상당하시네요.
아, 네. 아닙니다. 이렇게 해야 우리 불안감도 줄어들고.
<laughs> 아, 지금 불안감 해소 중이신가요?
그렇죠. 우리.
자, 와인딩 코스 들어왔습니다.
어, 이제 시작입니다. 자, 와인딩 할 때 그 스티어링 휠 잘 잡으세요.
아, 아, 이렇게 잡아야 되죠?
네, 아홉 시, 세 시.
아, 너무 또 건방지 잡았네. 어?
네, 그렇죠. 아홉 시, 세 시 유지하세요.
어, 어, 어떡해요? 너무 어!
네, 그대로 돌아가세요. 그대로, 예, 그대로. Even throttle, even throttle.
아, 그래, 그래, 이분 스로틀.
네, even throttle. 네, 좋습니다.
아하.
속도 더 내셔도 돼요.
아, 그래요? 아, 네.
감속은 코너를 들어가기 직전에 다 끝내셔야 돼요.
아, 직전에.
네, 코너가 이미 들어갈 때는 충분히 속도가 낮아져 있어야 돼요.
아하.
나가는 이제 탈출구가 보일 때 그때 가속을 하는 거예요.
저,
네, 귀에 안 들어가는 거 알아요. 그냥 막 하세요.
아, 이게 아니라, 네.
네.
자, 여기서 속도를 줄이고
네.
네, 줄이고.
네.
편안한 속도로, 자, even throttle로 쭉 가다가 쭉
네. 네.
지금 이거 이분 스로틀 맞나요?
가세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쭉 가다가, 네,
너무 가속한 것 같아. 우와!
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제 탈출!
가속,
가속!
그렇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가속, 예.
방금 자이언트 코너를 아주 잘 돌았어요.
아, 이거는, 아, 손.
손, 손, 손.
아, 이게 제, 아, 그래.
네.
아, 이거 어렵구나. 아씨.
열두 시 십오 분 방향 별로 안 좋아요.
아!
오,
줄이고, 줄이고, 줄이고.
아!
자. <laughs>
어떡해, 무서워!
예. 자, 코너가 지금 급격했죠. 근데 속도를 제대로 못 줄였죠.
네.
그래서 차가 약간 옆으로 밀려나가는 understeer 현상이 난 거예요.
아, 지금 제가 한 게 언더스티어가요?
그렇죠. Understeer가 이런 게 understeer예요.
어, 아, 히, 히터 좀 꺼주실래요?
Understeer 제대로 해주셨어요. 손, 손, 손.
아, 손.
네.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그 편한 대로 잡는 것도 괜찮은데 양피디 지금 초보니까 정석적으로 합시다.
네, 이렇게 알겠습니다. 네, 지금은.
계속 이분으로 연속되는 코너이기 때문에 계속 이분으로 가세요.
오, 무서워.
네, 조심하시고요.
가속!
네, 자, 여기에서 감속을 이쯤에서 하세요.
감속.
네, 그 다음에 코너가 들어가죠?
그래서? 네.
네, 그럼 even throttle로 유지를 하세요. 지금 요거 이제 다소 완만하고, 예, 급, 급격하지 않으니까 요런 거는 이제 좀 감속을 덜 하셔도 돼요.
아, 그렇구나. 내가 잘한 줄 알았네?
자, 이제 다운힐로 들어갑니다.
네.
다운힐에서는 생각보다 속도를 조금 더 낮춰야 돼요. 왜냐면 한번 미끄러지면 한없이 미끄러지기 때문에.
자, 여기서 가, 감속이 됐었어야죠?
아, 그죠? 어, 어떡해, 무서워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타고 들어가고요.
아, 나 진짜 큰일 났다. 어떡하지?
자, 저기 앞에 회전이 급격하죠?
여기서 감속.
그럼 여기서 감속을 하세요. 네, 그 다음에 이쯤에서 이제 이분으로 싹 타세요. 네.
어, 우와, 어떡하지?
네, 잘하고 있어요. 네.
뱀뱀 잘하는 거 맞아요, 지금?
네, 잘하고 있어요. 네. 중간중간에 이렇게 숏코너에서 약간 속도가 강하다 그러면 살짝 코너가 펴지는 구간에서 브레이크를 밟으시면 돼요.
네, 이거 어떡해요.
근데 지금 그걸 잘했어요.
네.
살짝 좌회전에서 우회전으로 가는 그 중간 사이에 브레이크를 밟더라고.
그러니까요. 그 사이에.
야, 이건 본능이에요, 본능.
아.
야, 이게 동물적 감각 저거.
제가, 제가 한 게 그건가요?
그러니까 코너와 코너 사이의 공간에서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감속을 하시면 돼요.
이야, 이거 아무나 못하는 거예요, 이거.
코너와 코너
어.
자, 여기에서 감속, 감속.
감속.
자, 이분.
이분 엑셀을 계속 밟으라는 뜻인 거죠.
네. 아주 살살.
살살.
안 밟을, 꼭 밟을 필요는 없어요.
없어요?
uphill에서는 even throttle을 유지해 주시는 게 좋고, 다운힐은 꼭 안 밟으셔도 돼요.
눈앞에만 보지 말고 시야를 코너 끝까지 볼 수 있는 데까지 멀리 보고,
네. 네.
그렇죠.
네.
아, 이렇게 돌면 되는구나 라고 이제 라인을 머릿속으로 그리는 거죠.
아, 지금 잘 돌았어요.
알겠 넓은.
네, 잘 돌았어요.
어, 좋아요. 핸들 이렇게 막 헷가닥 헷가닥 안 하잖아요, 지금.
네. 조금 더 타면 서키트 탈 수 있겠네요.
아, 하지 마세요.
<laughs> 네.
자꾸 섞기 보내려고. 근데 좁은 그 자이언트 코너에서 속도를 못 줄였을 때 그 당황스러움은 어떻게 해야 되죠?
그때는 브레이크를 코너에서 무조건 안 써야 되는 게 아니라 지금 이제 에이비에스라는 장치가 있기 때문에 급할 때는 브레이크를 꽉 밟아주는 것도 오히려 더 안전해요.
네. 네. 어. 어허.
에이비에스를 통해서 최대한 그 멈출 수 있도록 기계적으로 작동을 해주거든요.
네.
자, 이분 안 하셔도 돼요. 속도 줄인 상태에서 그대로 빠져나가셔도 됩니다.
여기. 그냥 그대로.
다운힐이기 때문에 지금 타력 주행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고모님 지금 뒤에서 제 횡지를 느끼고 계시는 거예요?
아유, 그럼요. 근데 내가 감탄을 하는 게, 잘 못하는 사람은, 감각이 없는 사람은 횡지가 막 쏠렸다 풀렸다 쏠렸다 풀렸다 그러는데, 지금 횡지가 꾸준히 유지되고 있어요.
네.
근데 잘 알아들어야 돼요. 왜냐면 이게 횡지가 걸릴 속도인지 아닐지를 판단하셔야 돼요.
아, 그런 건가요?
가드레일 있으니까 여긴 더, 예, 속도 줄이시고요.
저, 어, 아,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구나.
예. 네, 지금 속도가 약간 빨랐어요.
더.
진입 속도가. 네.
이렇게 코너에서 이렇게 브레이크 잡아도 괜찮은, 이렇게 지금.
살짝 잡으셔도 돼요. 예, 좀 빠르다 싶으면 살짝 잡으셔도 돼요.
아, 준비한 멘트가 많았는데 하나도 못하겠네요.
네.
코너를 돌 때 끊임없이 보타해주는 핸들, 보타를 해주는 게 나쁜 거죠?
네. 네.
어, 그렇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 거동이 안 좋, 그런 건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근데 원칙적으로 보면 보타 없이 꾸준히 가는 게 좋긴 한데 길을 모르니까
네.
그렇죠. 네.
어, 어 이거 아니네 하고 직진, 이거 아니네 하고 생각이 들면 보타를 해주긴 해줘야 되거든요.
직진.
그렇죠.
어,
근데 지금 그게 성급한 사람은 핸들이 확 틀었다가 어 아니다 하고 확 풀고 이렇게 하는데 지금 굉장히 부드럽게 하고 있잖아요.
네. 아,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시야, 네, 처음 지금 처음 치고는 시야가 굉장히 넓고
미세하게 조정하는 건 잘하는 거예요. 네.
어, 그래요?
어 미리미리 잘 조작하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우후후.
예, 굉장히 가능성이 보이는 거예요.
그렇죠.
아, 가능성이 보이는 와인딩이었나요?
그렇죠.
와, 진짜, 진짜 빼네. 와. 근데 고모님은 수동, 이렇게 코너 수동으로 엔진 브레이크 잡으시잖아요.
네. 엔진 회전수를 떨어뜨리지 않을 수 있으니까 가속하기가 좋고요.
네. 아, 가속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구나.
네, 그 다음에 브레이크를 많이 안 쓰게 되면 차에 무리가 덜 가요.
네. 아하.
여러모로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수동 변속을 이해하는 운전자들이 할 수 있는 스킬이에요.
와!
봐요.
어,
줄이고 줄이고 줄이고.
와!
자,
우와! 어떡하지?
대체로 잘했어요.
이제 한 두 번만 더 하시면 졸업하실 것 같은데.
네. <laughs>
<laughs>